입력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5개. 네, 히어로즈 메시지. 오늘은 넥센 히어로즈의 슈퍼루키 이정후 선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정후 선수. 질문이 선수단 중에 가장 많이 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질문을 많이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넥센 히어로즈 이정후입니다.
<laughs> 총 5개의 질문을 드리고요. 당첨되신 분들께는요, 이정후 선수의 친필 사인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민소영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고요. 쉬는 날이나 경기 전후에는 뭐하고 지내시나요? 야구 말고 취미생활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뭐 쉬는 날은 그냥 거의 쉬는 날은 집에서 쉬는 편이고요.
<laughs> 네.
쉬기 전날에 일요일 경기 끝나고 네, 그때 놀아요.
네, 그때 가장 중요하죠. 아, 그때 혹시 뭐 하고 노는지 알 수 있을까요?
똑같은 20대처럼 그냥 친구들 만나서 놀고.
20대처럼 친구들 만나고, 네, 음악 듣고.
아니요.
<laughs> 야, 오늘 취미생활 또 물어봤습니다. 취미생활.
취미생활 역시 친구들이 만나서 노는 게 취미생활.
친구들 만나서. 취미생활은 친구들 만나서 쏘는 거.
쏘는 것보다 친구들이 맨날 만나면 돈 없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 <laughs>
친구들 그릇답게 할 수 없는 거여서.
아, 멋있어요.
그리고 그냥 잠 많이 자는 것 같아요.
아, 푹 자고 친구들 만나서 편안하게 놀고, 이렇게 생활하시는 이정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권유나님께서 김민성 선수가 넥센 히어로즈 구단 선수들의 외모 부심이 어마어마하다고 했는데 이정후 선수도 그 선수들 중 한 명인가요? 라고 <laughs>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제일 어려서 그렇게 막 외모 부심 부리고 그렇게 하는 짬이 안 돼가지고 저는 좀 조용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아, 외모 부심을 조용히 하고 있는 편.
네, 아예 말 안 하고 그냥 외모 얘기 나오면은 그냥 조용히 형들이 말씀하시는 거 보고 있는 편.
조용히. 아예 말 안 하고. 네. 상, 중, 하로 나눴을 때 속으로 본인이 나는 그냥 이 정도 그룹에 속하겠다라고 5그룹 나누면 상, 중상, 중, 중하, 하. 솔직히 중상.
저요 중상이요.
<laughs> 고종욱 선수가 박서준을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그게요.
어떤 의미로 하신 건가요?
이제 원정 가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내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네. 네. 네.
그 박서준 사진 셀카 했는데 그 핸드폰 보고 있는 그런 사진이 나왔는데 오, 형 닮지 않으셨습니까?
네. <laughs> 네.
이러니까 그때 좀 혼나는데
아, 혼났어요?
아니, 방송에 제가 봤는데 이정후 선수가 박서준 선수 닮았다라고 얘기를 하자마자 고종욱 선수가 외야에서 환하게 웃으면서 <laughs> 보셨죠? 그거 보셨죠?
네, 네.
그거 보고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아, 이거 좀 큰일 났다.
<laughs> 고종욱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종욱이 형, 독방 쓰실 때까지 저랑 쓰신다는 약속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 독방 쓰실 때까지 이정후 선수랑 같이. 박정민님께서 보내주셨고요. 기억에 남는 칭찬은, 그리고 그 당시 설명도, 그 당시 상황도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최근에 들었던 칭찬 중에 어떤 칭찬이 가장 기분이 좋아요?
네. 어제 이제
어떤 분이? 네.
친구들은 칭찬을 약간 장난식으로 하는 게 있어서 어제 대표팀 예비 엔트리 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친구들이 아예 어깨 올리고 다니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는데 다 축하해 줬어요.
안 하잖아요, 원래. 아, 그쵸. 아, 축하할 일입니다, 네. 어깨 뽕 들어갔다. 네. 네, 네. 아, 오히려 그런 게 더 기억에 남았다.
네, 막 축하한다 축하한다 이것보다는 그렇게 얘기하는 게 참.
사실, 네. 편하게. 아, 민현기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첫 시즌이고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이번 시즌을 치르면서 가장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기억이 있나요?
실수요?
네.
실수는 아니요.
없죠? <laughs>
저희가 돔구장이다 보니까 이제 돔에서 하다가 야외로 나가면은 뜨면은 안 보이는 실수를 해가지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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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 플레이. 아, 요거는 내가 생각해도, 아, 이건 정말 칭찬받아 마땅하다 하는 플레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제가 생각할 게 아니라 팬분들이 칭찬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아, 네. <laughs> 이제 인터뷰의 고수가 됐습니다. 예, 초반에는 승우 선수 올라오셔도 네, 아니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유가 느껴지는 거예요. 팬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멋있어요. 아, 박인영님께서 보내주셨고요. 넥센이 오고 싶은 팀이었는데 지명받게 돼서 기뻤다고 하셨던 걸 봤어요. 왜 넥센에 오고 싶었는지, 그리고 넥센에 오고 나서 그 생각이 변함이 없는지 궁금해요. 항상 덕분에 즐겁게 경기 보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왜 넥센에 오고 싶었는지부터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고등학교 때 목동야구장에서 시합을 하게 되면 넥센 히어로즈 홈구장이었잖아요.
네. 네.
그때 선배님들도 다 멋있었고 그리고 팀 분위기, 무엇보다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여서 아, 나도 저런 팀에 가서 저렇게 즐겁게 야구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제일 컸고, 그리고 와서 느낀 건 또 진짜 직접 와보니까 제가 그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고, 그리고 왜 이 팀이 계속 상위권에 있는 팀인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즐겁게. 네. 네. 아, 멋있어요. 팬들 사이에서 이정후 선수 보려면 커피숍에 가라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저희끼리 내기를 하는 건데요.
네. 네.
휴대폰 게임인데 악어 이빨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네. 네네네. 이렇게 눌러서 아까 입 닫으면 걸리는.
네, 네. 그럼 이제 거기서 하는 건데 거기서 제가 좀 자주 걸려가지고, 제가 좀 자주 걸려요 게임 같은 거 하면.
네. <laughs>
그걸 하면 벌금이 있는데 제가 아마 가장 지분이 많지 않을까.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아마 팬 여러분께서 커피숍에서 이정후 선수를 만나시면 아, 오늘도 악어 이빨 잘못 눌렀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달달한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네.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
아, 카라멜 마키아토. 아메리카노는 아예 못 드세요?
아니, 그건 솔직히 돈 주고 사 먹기 아깝다 생각해요.
<laughs> 써서.
네.
아, 카라멜 마키아토. <laughs> 휘핑크림 많이?
아니요, 저 안 먹어요.
휘핑크림은 안 먹고, 아, 그냥 달달한 마키아토만.
네. 네.
아, 마지막에 또 캐러멜 마키아토로 큰 웃음을.
앞으로 얼마 안 남았는데 더 열심히 잘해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신인으로서 각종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우리 슈퍼루키 이정후 선수와 히어로즈 메시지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